그래서 우리가 책 얘기하면 울적해지죠, 그렇죠? 책이 점점 안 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 어, 이, 타도 이문정은 진짜?
저는 육 위가 됐습니다. 저 주말에 육 위 됐어요. 이문정은 사 위 됐어요. 이제 두 계단만 올라가면 돼요.
어, 진짜 타도 이문정은 관두고 난 타도 신영복을 외칠래. <laughs> 이거라도 그냥 이 책이라도 물고 널어줘야지 진짜. 이문정은 너무 높이 있어 젠장. 통계조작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아, 저 진짜 완전 통계조작 진짜 미쳤어, 얘네들.
통계 조작은 이거는 그러니까 이
전 조선시대로 치면 사관이 역사를 조작한 건 똑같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 우리가 좀 이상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게 도대체 이게 이거는 원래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지.
왜냐하면 최저임금을 올려버리면 고용을 더 덜해서 일, 일자리를 알바 구하기가 어려워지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음. 음.
편의점 같은 경우 사장이 직접 하지 왜 누가 알바를 쓰냐고.
음.
그런데 이걸 하니까 많은 사람이 진짜 일 잘렸어.
예, 잘렸어요.
근데 갑자기 그 이런 통계가 나오죠. 소득 격차가 더 커졌다.
음.
이런 통계가 나오니까 그 통, 통계청장이 잘려.
음.
그리고 그 당시 그 통계청장을 비난하면서 소득 격차가 소, 줄었다고 막 우긴 그런 강모 씨가 강신욱인가?
음. 맞아요.
그 사람이 이제 막 총장이 결국 된단 말이야.
음. 청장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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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이 되자마자 되자 그렇지, 좋은 통계로 보답하겠다고.
그러면서 좋은 통계로 보답하겠다는 진짜 황당무계하지.
야, 그리고 나서 정말 놀라운 일이 생기죠.
음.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생긴 그거, 그게 그거잖아. 집값.
음.
집값이 겁나 가파르게 오를 때 집값이 안 올랐, 안 올랐다고.
음.
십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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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김현미는 계속 그, 그 말도 안 되는 통계를 가지고 어, 통, 막 집값, 집 안 올랐다고 우겨.
음, 음. 음, 음. 근데 또 갑자기 박주민 생각나네요.
박주민. 박주민이 야, 그렇죠, 그렇죠.
음, 임대료를 확 올리셨던 그분.
예, 그렇죠.
<laughs>
그러고 나서 나중에 문재인 퇴임할 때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손석희가 너 집값 좀 실패했지 않냐 했더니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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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코로나 이전에도 우리나라는 겁나 많이 오른, 오르고 있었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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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문재인은, 그러니까 이 좌파들은요, 코로나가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생겼다고 생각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모든 게 다 코로나야.
아, 얘네들이 말하는 코로나 문재인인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난 너무 웃긴 게 최저임금 관련해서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 효과를 하면서 하위 이십 퍼센트를 빼고 통계를 내잖아요.
네, 네, 네,
최저임금은 하위 이십 퍼센트 때문에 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빼고 통계를 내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저 무슨 생각이야 저거는?
그렇죠.
그리고 집값이 오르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어디 오지에 가잖아요. 산간 오지에 가면은 빈집 많아요.
네,
누가 그 집의 집값을 알고 싶은 게 아니잖아. 사람들이 살고 싶은 집에 대한 집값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거를 그, 그런 샘플을 다 표본을 놓고 십일 퍼센트 올랐대. 그 제정신이 아닌 거지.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 데이터 산업에 있어서 되게 불리해요.
좀 문제, 네, 어,
왜냐하면 이제 요즘은 데이터가 권력이고 데이터가 사실은 정보가 돈이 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데이터 공유를 잘 안 해요.
네, 예, 음,
그러면 중국은 인구가 벌써 십억이 넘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국의 데이터는 진짜 굉장한 데이터인 거예요. 걔네들의 데이터는 너무 의미가 있는 데이터예요.
어, 응.
미국도 데이터가 의미가 있는데 한국은 자국 내 데이터가 너무 빈약한 나라라서 데이터를 가지고 뭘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응.
그래서 앞으로 이제 빅데이터 시대에 한국이 그런 면에서 굉장히 불리한 나라인데 그나마 있는 데이터 다 조작해.
응.
그거를 갖고 이렇게 장난을 쳐버리면 대한민국이 아. 앞으로 정책을 쓰거나 뭘 갈 때 이거는 단순히 오늘의 문제가 아니고 진짜 오십 년을 좌우하는 문제라니까.
응. 맞습니다.
도대체 얘네들이 무슨 생각이면 저렇게 하나. 북한이 되고 싶나 진짜.
진짜 지금 수학을
어.
그럼 이게 저기 어디 청와대에서 지시한 걸까요?
가르치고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거는 감사원, 감사원 결과 나오면 무조건 처리될 것 같은데, 사법 처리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어.
어, 아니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아까도 그 얘기했잖아요. 그 국민연금 올려야 된다 그랬더니 격노했다 그랬잖아요. 내가 보기에는 지시를 안 해도 데이터가 마음에 안 들면 격노했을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그 비율을 맞췄겠지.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저는 정책을 어떤 했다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섣부른 정책을 했다가 저 철회하는 거는 되게 창피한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인정하는 게 진정한 지도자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이 인간은 문재인 이 인간은 있잖아. 소득주도성장의 참패로 끝나서 얘네들이 급격하게 최저임금 올리다가 나중에 안 올려버렸어.
음. 안 나. 맞아.
안 올려버리고 그 소득주도성장 하던 그 장하성인가 그 인간, 그 인간이 중국, 중국 대사로 도망가.
맞아. 음. 음.
그랬으면 이제 소득주도성장은 아 실패한 정책이구나라고 이제 인정하고 사과해야 되는 게 맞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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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
근데 그게, 그게 그 사과를 안 하고 소득주도성장은 망하 실패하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를 겁나 많이 했다고.
아, 안 왔다. 어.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러니까 현실의 정책을 맞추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정책에다 현실을 왜곡해서 끼워 맞춰.
말을 이렇게 고급지게 하면 내가 내가 뭐가 됩니까?
아, 그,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 그 말 내가 다, 다, 다시 할게.
이 새끼들은 말이야. <laughs>
얘네들은 말이죠. 어? 현실의 정책, 야 뭐라 그랬냐? 야, 하여튼 내 말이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 통계 이게 더 웃긴 게 뭐냐면 이런 통계 조작의 주도적 역할을 한 공무원들은 승진을 해.
음, 음, 음,
승진을 해. 그러니까 사 급에서 삼 급이 십 년 걸리는데 뭐 육 년 만에 됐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 실제로 그런 사람, 그러니까 그런 사례가 막 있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이게 공무원들이 소신껏 일을 못 한단 말이야. 한 번 이런 일이 벌어지면 그 다음 정권이 되더라도 이 사람들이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한단 말이에요.
음, 음.
어? 언제 또 쟤네들이 또 정권 잡으면 또 나, 나부터, 나부터 칠 거라는 소신 이게, 이게 뭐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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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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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나라를 왜 이렇게 만드느냐고. 그러니까 할 게 따로 있지 진짜. 어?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요게 왜냐면 저한테 지금 좀 기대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민주노총 지금 회계
어, 예.
아, 맞아요.
감사 그 저한테
어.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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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대를 하시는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좀 어, 그 얘기를 안 하면 사람들이 실망하실까 봐 조금 얘기를 드리면은 그 약간 이게 좀 오해가 있는데 민주노총은요 이제 보통 통상임금의 일 퍼센트 혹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조합비로 걷어요.
어, 야, 그 얘기 빨리 해야지 진짜. 응,
그거를 거둔 다음에 그거를 보통 오십 퍼센트 정도를 우리 만약에 기아자동차면 기아자동차가 갖고 노동조합이 오십 퍼센트 정도를 상급단체로 올려요.
응, 응,
금속노조.
금속노조로 올리면 얘네들이 이거를 민주노총으로 또 일부를 올려요. 그리고 지역본부가 또 나눠 가져.
음.
그러니까 그 조합비를 되게 많이 걷는데 그게 나눠 가지는 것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 민주노총 중앙으로 가는 돈이 그렇게 막 생각하시는 것처럼 몇 천억이 되지는 않아요.
아. 아. 예, 예.
그런데 회계장부를 투명하게 써야 되는 거는 맞죠. 이 회계에 대해서 안 보는데, 근데 이제 제가 있을 때는 그랬는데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민노총 회계가 그렇게까지 정의연같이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정의연은 파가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막 해먹으면 서로서로 덮어주고 가잖아요.
음.
근데 민주노총은 파가 세 개잖아요.
음.
그러니까 회계 비리를 어떻게든 파내가지고 얘네를 내려야 내가 지도부가 되기 때문에 내부 싸움이 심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덮어주고 가지 않는데, 민노총 회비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를 만약에 당연히 이거는 정부가 이제 조합이 커졌기 때문에 외국처럼 선진국처럼 뭐 노동만 선진화되면 돼.
아.
이것도 당연히 선진화돼야지.
음.
당연히 이거를 감사하는 건 맞다고 생각하는데 아마 여기서 발견되는 게 생각하시는 것처럼 기대하시는 것처럼 큰 횡령이 발견되기보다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해고자 생계비.
음. 어.
근데 이제 해고자 생계비를 준단 말이에요.
음.
혹은 노조 간부 활동비를 주는데 이제 우리 내부에서도 예전부터 계속 뭐가 문제가 됐냐면은 해고가 되거나 내가 문제가 생겼어.
음.
그러면은 생계비를 받는데 나는 일을 안 해.
음. 어.
월급만 받는 거야.
어, 어,
조합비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일을 하나도 하지 않고 그냥 해고됐다는 이유로 십 년, 이십 년씩 생계비를 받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될 확률이 높아요.
어, 그 어, 그 어, 그건 어떤 뭐 어떤 법 위반인가요?
현장으로 법 위반은 아닌데 사람들이 보기에 부도덕하죠. 저 사람이 노동조합 활동을 하다 해고가 됐어.
어.
그러면 그 이후에 생계비를 받으려면 그것에 준하는 노동조합 활동을 하거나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냥 해고됐다는 훈장 하나 딱 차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또 급여가 세잖아. 그런 사람들은 월급도 많이 받거든요.
어.
그러면은 막 육천, 칠천 연봉을 받으면서 아무 일도 안 해. 그럼 이 사람들이 진짜 아무 일도 안 하냐면 다른 데 가서 다른 일 하면서 이중으로 또 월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아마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 생계비 문제가.
근데 혹시 이런 건 안 될까? 이런 건 없을까? 좌파들이 여자 여자 환장하는데 여자 있는 술집에 뭐 청담동 룸바를 간다든가.
음. 아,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아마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 조합비 사용 내용을 보면은 조금 이렇게 부적절한 사용 내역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좌파들이 저는 이제 워낙 제가 남녀 문제에 대해서 조금 말만 세고 행동적으로는 좀 이렇게 보수적인 사람이라서 저한테는 얘기를 잘 안 하셔서 그런지 몰라, 몰랐는데 최근에 들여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 저는 이분들이 이제 돈 주고 여자를 안 사서 성추행을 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여자는 여자대로 사고 성추행은 성추행대로 하시고 이중으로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음. 어.
생각보다 여자를 많이 불러서 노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마 조합비 내역에서 나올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하시는 것처럼 막 대규모의 막 몇 억 단위 공금 횡령은 별로 발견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아.
그러나 이 사용처를 보면 이들이 과연 얘기했던 사회적 약자인가에 대한 의문이 들 것이다.
아. 아, 그렇지.
그리고 생각보다 어, 여자를 불렀다거나 좀 비싼 술집을 갔다거나 하는 것들이 분명히 드러날 수 있겠다. 이 부분들은 좀 문제가 되고 이러면 도덕적 지탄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그냥 우리는 원래부터 그렇게 살아가 아니고 돈 있는 자들이 그렇게 논다고 맨날 욕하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지들도 똑같이 놀았던 거지.
어. 아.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좀 지탄을 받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나 지금 저기 저것도 있어요.
접수를 받습니다.
민노총이 정부 돈을 안 받, 공식적으로 안 받는다고 돼 있거든요. 근데 지역본부랑 해가지고 사무실 임대료 다 받고 있어요.
아.
생각보다 세금 지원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 아니, 그 민노총이 이제 중앙에서는 정부랑 우리는 막 어 정부랑 타협하지 않아, 막 교섭도 안 해, 돈도 안 받아 이렇게 큰 소리 빵빵 쳐놨잖아요.
그럼 그것도 문제 지탄을 지탄이 받겠는데? 어.
근데 막상 돈은 아쉬우니까 지역본부에서는 다 정부 지원금을 받고 있어요.
근데 뉴스 봤던 것 같아요.
음.
박원순 시절에 예, 박원순이 예, 임대료 인테리어비 다 내줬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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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내, 예. 다 내줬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아마 까보면 정부 세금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을 거다.
야.
근데 이거는 어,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일은 없어요.
네.
왜냐하면 그런 부당노동행위거든요. 그게 부, 이게 불법이에요.
음.
정부의 지원을 받거나 사용자의 지원을 받으면 그게 부당, 불법이에요. 그래서 불법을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고 있었다.
어.
이런 문제들이 다 드러난데 민주노총은 아마 그게 쪽팔려서라도 이거 안 내놓으려고 할 건데 이거는 들여다봐야 되고 노동자들이 진짜로 자기들의 자주적인 조직이면 자기 돈으로 써야지.
음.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마 이번에 그게 나왔을 때 조금 민노총 이 회비 내역이 다 공개되고 원칙대로 하면 좀 추운 겨울을 보내실 수도 있겠다.
맞습니다.
북한이 요즘 미사일 계속 쏘잖아요. 나는 그거 보면서 아, 저 쌍방울이 준 돈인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어, 쌍방울이 준 돈이 언제쯤 끝나나 저거 돈, 끄, 돈 끊어줘야 안 갈 텐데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 근데 마찬가지로 이제 민노총 싸우는 것에 있어서 결국 민주노총이 따뜻한 사무실에서 안온하게 비싼 앰프 불러가지고 투쟁할 수 있었던 건 누구 돈인가?
네.
박원순이 준 돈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걔네들이 여자를 이렇게 술집에서 안아준 거는 추울까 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워낙 또 정이 많은 애들이 좌파들이 특히.
교수님 그건 자막 씁니다. 그거. <laughs> 여자 안 하는 거
저기
왜
추울까 봐.
혹시 혹시 이거를 고소하실 거면 이분을 하셔야 돼요.
나한테만 그래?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